생추어리 아이들 풍경입니다. 여기는 우리 거위들 지금 시원한 목욕물을 지금 받고 있고요. 네, 우리 거돌이와 거순이 지금 아침을 여는 또 소리를 내면서 하루 시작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우리 토끼 가족들 하얀색이 아빠 밀크고 그 뒤에 회색으로 된 아이가 들깨예요. 네. 새콤달콤, 상큼, 참깨, 들깨 이렇게 5마리거든요. 그래서 우리 밀크, 그다음에 또 우리 들깨, 그다음에 수키, 우리 또 하늘이도 놀러 왔네요. 하늘아, 저 녀석들. 우리 거돌이 거순이가 지금 하늘이한테 저리 가라고 하고 있어요. 우리 아이들 지금 맛있게 잘 먹고 있고요. 또 밖에 있는 아이들 보러 가겠습니다.